안녕하세요, 가면쓴 라이더입니다. 출근하는 길에 카메라를 켠 이유는 어, 이 브이스트롬 이오공을 가지고 왔다는 소식을 올린 적이 제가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출퇴근하면서 브이스트롬 이오공을 아주 잘 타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브이스트롬 이오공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브이스트롬 이오공은 어, 패밀리카예요. 음, 어떤 패밀리카냐? 자, 브이스트롬 이오공과 브이스트롬 육오공 그리고 브이스트롬 천오십, 음, 이렇게 있어요. 애기부리, 엄마부리, 아빠부리 이렇게 있어요. 오, 프라이드. 와, 프라이드 번호판도, 오, 신형 번호판이야. 저는 애기부리를 세컨, 세컨 카로 가지고 왔는데 어, 슈퍼커브를 대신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슈퍼커브로 출퇴근을 함에 있어서는 전혀 어, 부족함이 없는 기종이었지만 음, 슈퍼커브를 탈 때 그 도로에서 차별받는 느낌이 너무 심했어요. 고배기량을 차면, 물론 고배기량을 타도 다른 라이더들이 동차선 추월을 하는 경우도 있고 많습니다. 하지만 슈퍼커브를 탈 때가 그 차별이 너무 심했어요. 어, 동차선 추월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내가 이렇게 약간 오른쪽 차선에 비어, 비워놨어. 그러니까 왼쪽 차선을 살짝 비워놨어. 저기서 이제 다른 차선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약간 동차선 추월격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내렵다 여길로 바로 들어오는 거야. 어, 바로 들어와요. 내가 가운데 차선을 유지해도 그래, 슈퍼커브 탈 때는. 근데 제가 하야부사를 타거나 더블알을 탈 때는 그렇게 지나가는 경우 저 많이 못 봤습니다. 진짜로. 아, 못 봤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진짜 많이 못 봤어요. 그리고 천천히 지나가줘요. 예. 제가 더블알이나 하야부사로 가고 있을 때 뒤에서 이미 소리로 알려줘. 자기 뒤에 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사이드 미러를 보게 만들더라고. 그래서 되게 막 가고 싶어하는 눈치가 들면 내가 살짝 이렇게 피해주면 이제 그때 동차선 추월을 해가고 그랬어요. 근데 슈퍼커브는 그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내가 가운데로 이렇게 가도 그냥 바로 옆으로 비집고 들어오는 거야. 마치 차간 주행하듯이 바로 비집고 들어오는 거야.
그게 아, 너무 차별이 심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을 때쯤, 슈퍼커브는 동네에서 타기 너무 좋은데 이게 출퇴근을, 제가 출퇴근 왕복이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출퇴근 거리가 그렇게 짧지 않은 거리다 보니 이렇게 지금 차로가 많은 데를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데서 그냥 동차선 추월이 그냥 바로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화가 많이 났었고, 슈퍼커브는 연비도 너무 좋은데 그걸 진짜 그 동차선 추월 차별받는 거, 솔직히 차별받는 거 다른 라이더들한테 차별받는 것도 있지만 이 자동차 운전자들한테도 차별을 엄청 받습니다. 슈퍼커브. 안 보이나 봐요. 음, 안 보이나 봐. 그래, 안 보이니까 그냥 머리부터 들이미는 것 같아. 내가 옆에 있는데도. 그래서 아, 내가 슈퍼커브를 타고 좀 장거리를 이동할 때마다 이렇게 위협을 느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 조금 배기량을 올리자. 어, 올리고, 그리고 tandem도 할 수 있는 바이크로 알아보자 해서 우연찮은 기회로 어, 슈퍼커브와 브이스트롬으로, 슈퍼커브가 브이스트롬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브이스트롬을 지금 제가 가지고 와서 삼천이백, 한 삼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타고 있어요. 브이스트롬을 타고 제일 멀리 간 곳이 대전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어, 씨씨가 말해주듯이, 예, 배기량이 말해주듯이 이백오십 씨씨라서 그런지 어, 이렇게 도심에서는 정말 답답함 없이 잘 다닙니다. 백이십오 씨씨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브이스트롬 이오공의 또 다른 장점은 박스 설치가 가능하다예요. 사이드 박스와 top box 설치가 가능하죠. 저는 top box를 원래 커브에 달려있던 top box를 옮겨서 달았어요. 그 top box가 마음에 들어서. 되게 넓거든요. 헬멧이 두 개나 들어가니까.
만약에 사이드 박스 크기가 헬멧 하나씩 들어갈 수 있는 크기였다면 저는 망설이지 않고 top box 작은 걸로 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이드 박스에는 헬멧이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top box를 좀 큰 걸로 달아놨어요. 이게 사이드 박스랑 top box가 있으니까 좋은 점은 이제 공구 키트를 넣어 갖고 다닐 수 있다와, 그리고 우비를 항상 지니고 다닐 수 있다. 그리고 날씨가 추워질 때와 더워질 때를 대비해서 여벌의 옷을 챙겨 놓을 수 있다. 그리고 모토 캠핑도 가능하죠. 진짜 쌉 가능합니다. 모토 캠핑도. 그러니까 빠르진 않지만 여유롭게 공간의 여유도 있으면서 다닐 수 있다. 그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오공을 생각하실 때 다들 일이오랑 엄청 다를 거라고 좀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되게 엄청 다르진 않아요. 지금 백이십오 씨씨를 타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아시겠지만 엄청 다르진 않습니다. 약간의 기어비가 살짝 다를 뿐이에요. 네, 그리고 최고속이 조금 더 한 십에서 이십 정도 더 나간다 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브이스트롬과 어, 알 일이오 얘랑 비교할 수는 없어요. 알 일이오가 브이스트롬만큼 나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브이스트롬은 빠른 차가 아닙니다. 빠르게 달리는 차가 아니에요. 그래서 좀 같은 배기량에 비해 다소 느립니다. 얼마 전에는 어, 같이 다니는 동생 중에 하나가 엑스맥스 어, 쿼터급 스쿠터 삼백 씨씨죠. 배기량 차이 기껏 해봐야 오십 씨씨 차이밖에 안 나요. 삼백 씨씨랑 같이 달려보니까 브이스트롬이 일 단, 이 단까지 나갈 때는 치고 나가요, 앞으로. 근데 삼 단 들어가면서부터 엑스맥스가 그냥 멀어져 버립니다. 네, 점백은 아니고 멀어져 버려요. 점점 더 멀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최고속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네, 엑스맥스가 조금 더 최고속이 많이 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엑스맥스한테는 져요. 네, 엑스맥스 생각하고 브이스트롬을 산다면 어, 그거는 만약에 빠른 차를 좋아하신다면 어, 추천하지 않습니다.
브이스트롬은 여유 있게 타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차라고 좀 생각을 해요. 저도 사실 좀 어느 정도 속도가 있는 걸 좋아해요. 근데 얘는 속도가 내가 원하는 속도에 못 미치는 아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행할 때 굉장히 편안함을 주는 친구입니다. 처음에 가지고 왔을 때는 막 엉덩이가 좀 아팠어요. 근데 이게 이제 항상 R차 같은 류만 타서 그런지 일직선으로 이렇게 서 있는 게 좀 불편한 느낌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더 편해요. 확실히 이게 편한 자세입니다. 자세도 편하고 양발 착지, 아, 쌉 가능하죠. 양발 착지는 제가 키가 백칠십팔인데 뭐 양발 착지하고도 그냥 남아요. 네, 서 있어도 돼요. 그냥 엉덩이를 들고 서 있어도 양발 착지가 됩니다. 그 정도로 시트고가 낮아서 아주 편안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브이스트롬은 tandem 할 때, 어, 좀 편하다고는 해요. 근데 이제 이 편함이 자, 엄청나게 편한 건 아니고 그래도 이런 방지턱을 넘을 때 엉덩이에 충격이 좀 많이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브이스트롬의 연비는 그냥 막 땡겨도 이십사 나와요. 막 땡겨도 이십사 나오는데 최근 며칠 전에 같이 브이스트롬 타는 형님이 어, 부산 다대포에서 기름 만땅 이만 오천 원치 넣고 사백사십 킬로미터를 한 번의 주유 없이 딱 한 번의 주유로 완료했어요. 한 번 넣고 딱 한 번 넣고 사백사십 킬로미터를 탔다는 셈이죠. 엄청납니다. 진짜 연비 이거 엄청나요. 적당히 타시는 분들, 여유롭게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한 번 주유해서 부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왕복 오만 원이면 돼요. 케이티엑스 한 번 가는데 오만 원 정도 하죠. 서울에서. 왕복으로 오만 원이요. 대신 시간은 왕복 열여섯 시간 걸립니다. 어, 그 정도예요. 브이스트롬은 정말, 어, 좀 여유 있게 유유자적 타실 분들한테는 정말 좋고, 이런 적재 같은 게 잘 된다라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봐봐. 적재가 이렇게 하고도, 어?
여기에 헬멧이 들어간다니까요. 이렇게 하고 헬멧이 들어가. 또 심지어 원래 우비는 여기다 넣었는데 잠깐 꺼내놨어요. 아무튼 브이스트롬은 정말 어, 좋은 차예요. 물론 육오공까지 올라가기 시작하면 속도도 조금 더 많이 나는 차량이라서 더 여유롭게 다닐 수 있는 차량입니다.